치즈 먹을 사람 이리 오세요. 치즈 먹을 사람 앉으세요. 앉아요. 안녕. 쪼쪼 뭐 달라고? 거기 뭐 있는데? 치즈? 치즈 줘요? 또 치즈 먹을 거예요? 엄마 먹어야지. 이거 누구 거야? 쪼쪼 먹을 거야? 엄마 사랑해. 저 하트, 하트. 이쁘는 말고 하트. 웃어야지. <laughs> 냠냠. 맛있어요? 예. 쪼쪼 치즈 먹고 싶어? 두 번 먹었지? 한 번 먹었어? 또 줘? 또 줘? 치즈. 또 줘. <laughs> 엄마 웅 해줘. 웅. 음. 음. <laughs>